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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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잤다.
아, 너무 피곤해. 지금 몇 시야? 왜?
여덟 시야!
여덟 시? 아, 늦었다, 진짜. 씨.
응, 됐어, 됐어.
응. 아, 진짜 하마터면 늦을 뻔했잖아.
아, 그니까 아미덴 대왕칫솔 아니면 어쩔 뻔했어.
그치? 아. 그러니까 이렇게 양치하는 시간 조금만 줄여도 진짜 지각을 안 할 수가 있는 건 처음인 것 같아.
어.
응.
그치. 여러분, 이제부터 양치는요, 치과 칫솔 아미덴 대왕 칫솔로 하세요.
네? 응? 네, 함께 하세요. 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어, 근데 진짜 저희가 방금 이제 컨셉으로 거의 진짜 일반 직장인분들처럼 이제 했잖아요.
네. 네. <laughs> 맞아요.
진짜 이게 아찔한 순간이거든요.
아, 아찔하죠.
실제로 매번 지각은 해본 적은 없지만 진짜 그 단 한 순간에 조금 늦게 일어났을 때 양치를 안 하기엔 좀 찝찝해.
<laughs> 어. 어.
그럴 때 일반 칫솔은 조금 시간이 걸릴 수가 있잖아요.
꼭 해야죠. 응. 오래 걸리죠.
그렇죠. 근데 오늘 여러분들께 그래서 소개해드릴 바로 대왕 칫솔 같은 경우는 아주 깔끔하게 기본적으로 오 초가 걸렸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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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끔하게. 응. 응.
그럼 대왕 칫솔은 거의 이 초.
<gasps>
이렇게 이제 깔끔하게 진짜 한 번에 끝낼 수 있는 제품 준비했으니까요.
그쵸? 네.
네, 지금 바로 그냥 말씀드릴게요.
네. 응?
구매하세요. 너무 좋아요. 그러면 이제부터 천천히 저희 자기소개하고 나서 브랜드 스토리부터 가격 빠르게 설명 도와드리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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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말까지 꼬이네.
네.
네. 음.
안녕하세요. 저희는요, 쇼핑의 초강수를 두나, 쇼호스트, 쇼호스트 두나입니다.
네. 초강수를 두나, 쇼호스트 초강수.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
들어오셨다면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 한 번씩 남겨주시고요.
네. 음, 그쵸?
저희 또 아미덴이고 초강수 두나와 함께 하시잖아요.
음, 네. 그렇죠.
이벤트 빵빵하게 준비해 왔습니다.
음, 맞아.
소통만 해주셔도 저희가 선물 드릴 거거든요.
네. 음, 그렇죠.
들어오셨다면 일단 안녕하세요 한번 남겨주세요, 여러분.
음, 어, 맞아요.
네.
음.
소통하시면서 방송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브랜드 스토리부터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뭐 이제 아미덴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몇 번이나 말씀드렸지만 구강용품 전문 브랜드입니다.
네. 네. 전문 브랜드, 그쵸?
네, 그래서 국내에서 직접 제조를 또 하고 있고요.
맞아요.
그리고 의료기관, 그래서 치과, 보건소에서 판매하는 칫솔이라는 거.
의료기관. 네.
네, 알아두시면 되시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전국에 있는 한 칠백, 팔백 군데의 치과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 보건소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믿을 만한 제품.
네. 맞아요. 보건소까지.
네, 그 다음에 이제 가격도 이제 많이 궁금하실 분도 있잖아요.
그쵸. 아, 궁금해요. 가격이 제일 궁금해. 네, 가격 보고 들어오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오백 원 득템 기회라고 되어 있는데 오백 원?
음, 궁금하실 거야.
솔깃해서 궁금해서 들어오신 분들 많으시죠?
그렇죠. 네.
저희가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백 원 체험팩.
오백 원?
네, 피디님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아니, 요즘 시대에 오백 원으로 살 수 있는 게 어디 있어요, 두나님.
요즘 시대에 거의 없죠. 껌도 오백 원에 거의 못 사지 않나요?
네. 아, 그러니까 지금 소비자들한테 이거 장난치시면 안 되는데?
여러분, 아미덴이니까 화끈하게 오늘 쏘겠습니다.
어. 네. 어.
저도 정말 이 체험팩을 듣고는요 깜짝 놀랐잖아요.
응. 네네.
아니 글쎄 아미덴 제품을 오백 원에 체험할 수가 있어요?
어. 그렇지. 네.
근데 뭐 칫솔만 있는 것도 아니에요.
어.
칫솔 하나 들어가고요.
네.
치간 칫솔이 두 개가 들어가고요.
치간 칫솔?
네, 치간 칫솔. 이게 한 천 원에서 천오백 원 상당 하거든요.
오. 네. 네.
한 개도 아니고 두 개 나가고요.
두 개. 어.
거기에다가 일회용 스틱 가글까지 하나 나갑니다.
스틱 가글까지.
네, 이것까지 나가니까 여러분들께서 오늘 그냥 어, 아미덴 칫솔 사용해보고 싶었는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오. 네. 음.
오늘 사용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너무 놀랍다.
오백 원으로. 그쵸?
실제로 요즘에 오백 원 제품이 어딨어요.
음.
칫솔 하나도 오백 원이 안 되는데.
없어요. 네.
근데 오백 원에 그냥 칫솔 하나만 주는 게 아니고 치간 칫솔에 가글까지 포함해서 이 돈이 오백 원이라고요?
네. 어. 와, 그러니까요.
<laughs> 미치겠네 진짜 여러분.
말이 안 되죠, 여러분?
네, 진짜 아주.
조금 앞으로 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러분 오백 원짜리 상품 저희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네.
오백 원이에요. 오백 원.
오백 원이에요, 여러분. 그냥 가져가시면 돼요.
네. 음?
이렇게 받아가세요. 한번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네. 음.
오백 원 구성이 어떻게 돼 있어? 안 좋은 칫솔 주는 거 아니야?
그렇지. 야, 이미 오백 원 넘었다.
아니요. 아니요. 이거 하나에 여러분 삼천오백 원입니다.
네. 아, 맞아.
정상가. <laughs> 그런데 이게 다 해서 오백 원이에요, 여러분.
네. 음. 어.
안 가져가실 이유가 없잖아요. 스틱 가글도 드리고요.
그쵸.
치간 칫솔까지 드립니다.
와, 치간 칫솔 이거는 진짜 센세이션이네.
네. 그쵸.
네.
이게 정말 여러분 이렇게 다 드려요.
음.
요렇게.
네.
느낌이 오시나요?
음.
오백 원으로 내가 이걸 샀다니.
그러니까.
소비하고 나서도 기분이 좋아지실 만한 이거는 금액대예요.
맞아요.
그쵸? 나 진짜 잘 샀다.
야.
아미덴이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이 가격에 이 구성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거고 라이브 중에 여러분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네. 음. 네. 음. 네.
이게 꼭 놓치지 말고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해야 되지?
체험판도 들어가 있는데 대양 칫솔이 왜 좋은지 궁금하신 분들 있으실 거 아니에요.
네. 이... 네.
그렇죠.
어.
제가 요거는 그냥 가까이 가서 설명을 드릴게요.
네. 앞에서 보여주세요.
음. 이렇게 해서 직접적으로 눈에 이제 보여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딱 보시게 되시면은 대양 칫솔 같은 경우는 칫솔모가 일반모, 순모, 컬러모, 골드모 요렇게 이제 종류가 되어 있고, 빠른 양치를 원하시는 분 있죠.
네. 네. 음. 네. 음. 네. 오, 있죠?
정말 빨라요. 저희가 이따 치아를 보여드리면 치아에 기본적으로 일반 칫솔들은 두 개, 치아 두 개를 이제 뭐냐 커버할 수 있다 치면 대양 칫솔은 최대 다섯 개예요.
네. 네. 음. 다섯 개.
그러면 네 개 했을 때 열 개를 치아할 수 있습니다.
<gasps> 네.
그래서 대양 칫솔을 정말 많이 구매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고요.
그쵸?
그리고 다양한 칫솔모로 용도의 칫솔 선택이 가능하고요.
음. 맞아요.
위생적인 보관이 가능해요. 왜냐면 하나하나 다 이제 박스 포장이 저희가 캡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너무 안전하게 사용할 수가 있고요.
네. 네.
이거 뜯는다고 해서 칫솔 캡이 없는 게 아니에요. 칫솔 캡 따로 또 들어가 있습니다.
네. 대왕 칫솔이라서 이거는 보관을 어떻게 해야 되나, 칫솔캡 어디서 사야 되나 고민하시지 않으셔도 된다는 말씀 드리는 거예요.
음. 음. 그렇죠. 그래서 빠른 양치를 진짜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이제 육아맘이라든지, 왜냐 급하게 닦아야 되거나 우리처럼 이제 아침에 직장인 분들 있잖아요.
네. 어. 시간이 없으시지. 어, 바쁘다 바빠.
점심 먹었으면 솔직히 점심이 한 시간이거든요.
이렇게. <laughs> 어, 바빠.
근데 그 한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저도 직장 생활 했을 때 밥 먹고 커피 마시면 거의 막 들어오게 되면 사무실에 오 분 정도밖에 안 돼.
어, 맞아요.
근데 눈치 보이고 할 때, 그치.
시간 순삭. <laughs>
그럴 때 이제 빠르게 사용할 수 있고, 실제로 이제 대양 칫솔 같은 경우 아까 말씀드린 일반모, 순모, 컬러모, 이제 골드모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일반모 그게 이제 탄력 있는 그냥 일반적으로 쓰는 모, 순모 같은 경우는 향균 기능이 있어요.
네. 음. 종류별로. 음. 네.
칫솔에.
향균.
그렇죠.
그냥 두셨을 때는요, 여러분, 정말 세균 증식하는 것 때문에, 번식하는 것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고민하시고 칫솔 살균기 많이들 사용하실 거예요.
어, 네. 그렇죠. 음. 네.
그런데 순모 같은 경우에는 알아서, 알아서 세균을 네, 제거합니다.
음. 알아서.
세균이 오지 못하게 하는 그런 기능이 있기 때문에 순모로 가져가셔도 너무 좋죠.
그렇죠. 음. 맞아요. 그 다음에 컬러모는 뭐 이제 투톤 컬러의 칫솔, 뭐 이제 패션 뭐 이런 거 생각하신다.
네. 네. 음.
이런 거 이제 가져가셔도 좋고요.
네.
골드모 같은 경우는 잇몸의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금 나노모예요.
어. 오. 금 나노모, 와.
야, 근데 여러분 금 들어간 거 싫어하시는 분도 없죠?
<laughs> 없어요.
금 싫어하시는 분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나가세요, 방송. 금 싫어하시는 분들 근데 제가 봤을 때 없다고 저는 확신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네, 금나노모 너무 좋고, 대양 플러스 칫솔이라는 게 있어요.
네. 음.
그거 같은 경우 이제 칫솔모가 이중모, 금나노모, 그리고 빠른 양치를 원하시는 분, 그립감이 좋은 칫솔 손잡이, 그리고 위생적인 보관 요렇게 있는데, 요거 그냥 간단하게 제가 비교를 해드리면, 그죠?
음. 네. 어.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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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한번 비교해 도와주세요.
음. 요게 이제 왼쪽에 있는 게 일반 대양 칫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게 대양 플러스 칫솔인데, 실제로 보시게 되시면 여기 이제 보이시죠?
음. 일반 대양 칫솔. 음. 네. 어. 음.
여기가 이게 고무로 돼 있어가지고 미끄러지지가 않아서, 왜냐면 이게 미끄러지게 되면 치아는 어차피 닦는 거잖아요, 손으로.
음. 오.
그러면 잘 안 닦이는 부분이 있거든요.
음. 맞아요.
요거 자체만 그립감이 좋, 좋다고 해도 실제로 이제 치아를 구석구석 더 깨끗하게 이제 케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어.
그런데 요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비교를 해드리면 일반 칫솔모 기준으로 저희가 딱 보이시죠?
맞죠. 음? 네. 음.
실제로 치아 모형을 갖고 왔을 때 보실게요.
네.
여기가 그렇죠.
바쁘다, 바빠.
치아가 두 개밖에 안 돼요.
어, 두 개. 언제 다 닦아요?
그렇죠. 이게 여러 번 이렇게 하게 되면은 힘들어요.
어? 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죠.
어, 손 아파. <laughs>
부위가 넓으면 넓을수록 최대한 빠르게 칫솔질을 이제 할 수가 있고 좀 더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다섯 개를 보이시죠?
네. 음? 그쵸? 다섯 개를.
여러분. 이래서 빠른 칫솔이 되는데 요렇게 해가지고 안 닦인다?
그쵸? 음.
요렇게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왜냐?
네.
어차피 두 개를 하나 다섯 개를 하나 결국에는 칫솔질을 하기 때문에 다 닦입니다.
어.
그런데 내가 두 개 했을 때 좀만 움직여서 네 개를 커버했을 때 얘는 좀만 더 움직이면 거의 열 개를 커버하는 거예요.
응.
여러분, 그래서 대양 칫솔이 굉장히 많이 차, 나가시는 거고, 홈플럽 등에서 저희가 예전에 행사를 한 적이 있는데 그때 진짜 없어서 못 팔 정도였어요.
와. 네. 네. 음, 맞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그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대요.
음.
그냥 몇 개, 한두 개 정도 아, 한번 써볼까 하고 이렇게 구매를 하셨다가 그 다음 날에 박스로 그렇게 많이들 사가신다고 해요.
그렇죠? 네. 음.
왜 그 다음 날에 오셔가지고 박스로도 팔아요?
박스로. 오.
하고 물어보시겠어요? 왜 그렇게 구매 가시겠어요?
음.
너무 좋으니까 구매하고 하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맞아요. 오.
어, 대왕 칫솔.
그렇죠.
오늘 여러분 보이시죠?
음.
이렇게 아까 강수님이 보여주셨던 것처럼 치아 표면이 한 다섯 개 정도 잡혀요.
네. 음. 그렇죠.
현대인들 얼마나 바빠요, 여러분.
맞아요.
바쁘다 바빠 현대사에 살아가고 계시는데 아침에 혹시라도 늦잠이라도 주무셨다면 등에 식은땀이 나실 거예요.
네. 음. 음. 그렇지.
헉, 어떡하지?
맞아요.
그런데 아미덴 대왕 칫솔이면요, 시간 절약 문제 없습니다.
네. 음. 시간 절약 문제 없어요?
네, 다섯 개를 한꺼번에 이렇게 닦아주기 때문에 쓱싹 쓱싹 정말 아미덴 쓱싹 쓱싹 아미덴 이렇게 딱 하시면 그냥 양치질 끝!
어. 그렇지. 네. 음. 그렇죠. 음. 음. 그러니까 근데 그러려고 대왕칫솔 쓰는 거고, 지금 큰형님이 네, 또 구매 인증 남겨주셨어요.
네, 맞아요. 네. 아, <laughs> 아, 네.
네. 묻지도 따지도 않고 구매. 네. 투나님 같은 경우 대왕칫솔 사용하시죠?
저 실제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렇죠.
네.
진짜 어떨 때, 이럴 때 이런 상황에서 편하다.
음.
어떨 때요?
일단은 저희가 아까 오프닝으로 했던 그렇게 지각했을 때 아침에 또 너무 바쁘시잖아요.
응. 그렇죠. 네.
그럴 때 시간 단축에 너무 좋고요.
그렇죠.
저는 점심시간에 이걸 사용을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점심시간에 양치질하는 것도 솔직히 시간을 많이 잡아먹을 때가 있어요.
응. 그렇죠. 맞아.
그런데 요거 사용하시면, 대왕칫솔 사용하시면 점심시간이 더 풍요로워집니다, 여러분.
요거 사용하시면, 대양칫솔 사용하시면, 그렇지.
네, 커피 조금 더 앉아서 누리다가 오세요, 여러분.
풍요로워집니다. 그렇죠. 맞아요. 응.
공원 가가지고 산책 조금 더 하다 오세요. 대왕칫솔이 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여러분들 점심시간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약간, 응?
보이시면 일단은 굉장히 치아 표면이 많이 잡히죠.
응?
시간 절약도 되는데 이게 또 굉장히 경제적이에요.
많이 잡혀요. 그렇죠.
왜 제가 경제적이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칫솔모가 굉장히 많아요.
어. 왜, 왜, 왜?
그쵸? 많을 수밖에 없죠, 대왕이니까.
오. 오?
그런데 여기에다가 어, 기존 일반 칫솔모 같은 경우에는 치약을 좀 많이 짜셔야 돼요.
오?
근데 요거는 조금만 짜셔도 거품이 풍성하게 일어납니다.
아.
네.
아. 왜냐면은 실제로 이게 더 많이 짤 필요가 없네요.
이거, 오. 그쵸?
짠다고 해도 칫솔모가 많기 때문에 거품이라든지 이런 커버가 더 잘 된다는 거.
조금만. 음. 더 잘 되죠?
야, 근데, 그렇지.
거품이 잘 나요, 여러분.
근데 칫솔의 가장 중요한 게 커버 아니에요?
네. 어. 그쵸. 커버에다가 그리고 거품이 잘 나고 잘 닦여야 되잖아요.
어. 네.
잘 닦이고 거기다가 경제적이에요.
네.
치약까지 여러분 아끼실 수가 있어요. 치약값까지.
네.
네, 그 정도라는 거.
네. 알겠습니다.
네, 직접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음. 네.
강수님이랑 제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실제 치아에 했을 때 어느 정도로 그러면 닦이는데 보여드릴게요.
네. 음. 그렇죠. 음.
네, 지금 잘 접힐지 모르겠어요.
네.
제 치아에 했을 때 이렇게 쓱싹 쓱싹 이렇게 음, 음,
음. 어. 그쵸, 저. 음. 오. 아, 근데 소리가 잘 닦여.
아,
와.
들리세요?
여러분 들리시나요?
<laughs> 제가 지금 치약은 안 묻혔어요, 여러분. 그런 멘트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치약은 안 묻히고 지금 닦는 소리만 들려드리고 있는데 굉장히 지금 어때요?
안 묻혔어요? 어, 네.
되게 빡빡 닦이는 게 들리시죠?
어, 맞아.
이제 큰 걸로 하세요.
야, 그럼 이거 하나 구매하는데 내 치아도 다 쓰고 요것도 언젠가 해질 거 아니에요?
네. 네. 그쵸?
고를 때 그런 꿀팁이 있었네. 그리고 그러면 저희 진짜 이제 방송 마무리할 시간이 다 왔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저희가 진짜 여러분들 사셔야 될 거 체험판 설명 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꿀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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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체험팩. 네, 알겠습니다. 오백 원 체험팩 아미덴이 출시했습니다.
네.
아미덴 제품을 오백 원에 체험하실 수 있는 기회이고요.
네. 네.
구성은요, 칫솔 한 개 드릴 거예요.
칫솔 한 개.
거기에다가 치간 칫솔 두 개 드릴 거예요.
음. 네.
일회용 스틱 가글 한 개 또 드릴 거예요.
네.
근데 이게 오백 원이에요.
알겠습니다. 어, 이게 오백 원.
이게 오백 원이에요, 여러분.
야, 그쵸.
칫솔만 하나 구매하셔도 원래는 정상가가 삼천오백 원이에요.
네.
근데 저희가 치간 칫솔이랑 스틱 가글까지 다 드릴게요.
그렇죠.
치간 칫솔 가격이 천 원에서 천오백 원 상당이거든요.
네.
여러분들 이거 그냥 여러분 진짜 오늘 돈 벌어 가시는 거예요.
오. 한 거, 알겠습니다. 저희 수지에서 대항칫솔 같은 경우는 한번 사용하신 분들은 진짜 재구매율이 굉장히 높은 제품이에요.
네. 음? 맞아요.
그래서 이미 말씀 안 드려도 사실 텐데 저희 자정까지 또 오픈해서 열어놓을 테니까요.
네. 자정까지.
만약에 대항칫솔을 안 사용해보고 치과 칫솔을 좀 구경하거나 좀 궁금하다 이러신 분들은 오히려 진짜 체험판 많이 구매해 주시길 바랄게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솔직히 대항칫솔 구매보다는 체험판을 좀 더 많이 구매해 주셔가지고 많은 분들이 직접 한번 사용해 봤으면 좋겠어요.
맞습니다. 음? 네.
아미덴 스토어 알림찜 이런 거 꼭 해주시길 바라고요.
네. 네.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아미덴 브랜드와 함께한 쇼핑의 초강수를 두나 쇼스트 초강수
네. 두나. 쇼스트 두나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미덴 많이 사랑해주세요.